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아침을 여는 묵상. 오늘의 묵상 본문은 시편 23편 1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오늘의 묵상 제목은 선한 목자 되신 주님을 따르는 삶입니다. 예수님을 목자로 믿고 따를 때 인생의 참 만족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주님이 선한 목자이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첫째는 1절에서 2절입니다. 공급하시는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시편 23편은 목동 출신인 다윗이 주님을 목자로 비유하며 자신의 삶 가운데 얼마나 풍성함으로 채워주셨는지를 고백하는 체험적 간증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목자는 양의 일상의 생활 전체를 관장하며 양의 생명까지 돌보아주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양은 이러한 목자를 순순히 따를 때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살아갈 수 있고 무엇보다 안전과 평안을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목자는 척박한 광야와 험한 산지가 대부분인 땅임에도 불구하고 푸른 풀밭에 놓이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여 갑니다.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는 무한한 하나님의 공급과 돌보심이 있는 곳임을 의미합니다. 환난과 핍박과 곤핍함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풍족함으로 공급하시는 주님을 신뢰합니다. 나의 필요를 나보다 더 잘 아시는 목자 되신 주님께서 나의 삶의 필요를 채워가시니 얼마나 행복한지요. 무엇보다 몸이 건조한 나의 인생에 주님은 영생의 물을 흐르게 하셔서 참된 쉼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셨고 영적 갈증의 문제를 시원하게 해결해 주셨습니다. 내 삶이 영적 푸르름을 계속해서 유지하며 살아가기 위해서 날마다 영적인 생수를 공급받는 삶이어야 하겠습니다.
매일 깊은 말씀 묵상을 통해 날마다 새로운 삶으로 나아갈 뿐만 아니라 생기가 넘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충분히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 살아가도록 필요를 공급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또한 주님이 선한 목자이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두 번째는 3절에서 4절입니다. 안위하시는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소생시키다는 회복시키다라는 의미입니다. 목자가 양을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감으로 지쳐있는 양을 회복시키십니다. 목자는 양이 건강하게 자라갈 수 있도록 항상 새로운 목초지를 찾아 양을 인도해 가는데 그 길을 의의 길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다윗의 일생을 올바르고 안전한 길로 인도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그런 그가 고백하는 것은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내 영혼이 곤고함을 느끼는 것은 내 발걸음에 의의 길에 서 있는 것이 아니라 죄악된 길에 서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그렇게 죄악으로 인해 죽어가는 영혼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어 주셔서 영적 소생함을 경험케 하셨습니다. 주님께 순복함으로 주님의 길을 따라 걷고 그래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와는 반대로 주님의 인도하심을 끝내 거부하는 인생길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걸어가는 것과 같은 인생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사망은 인간에게 최대의 두려움의 존재입니다. 그러나 임마누엘의 신앙을 가지고 있을 때 어떠한 형편에서든지 아무런 근심이나 두려움을 가지지 않습니다. 살다 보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와 같은 현실에 직면하게 됩니다. 기억해야 할 것은 이때야말로 하나님의 은혜를 분명하게 체험할 수 있는 기회로 삼는 사람이 진짜 이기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지팡이와 막대기는 목자가 항시 지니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매 순간순간 인자와 세심한 손길로 그리고 권능의 팔로 나의 삶을 인도해 가십니다. 주님이 나의 선한 목자가 되실 수밖에 없는 이유는 주님이 나의 든든한 보호자가 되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끝으로 주님이 선한 목자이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5절에서 6절입니다. 함께 하시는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원수들이 지속적으로 다윗을 대적해 오던 상황임에도 하나님은 상을 차려주십니다. 절체절명의 순간에도 풍성함을 누릴 수 있도록 하십니다. 더욱이 머리에 기름을 부으시어 자신을 귀한 손님으로 맞아주시니 다윗은 기쁨과 만족으로 차고 넘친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고백합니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라고 말입니다. 다윗은 목자 되신 하나님 안에서 풍성함과 안전을 누리며 영원토록 하나님과 교제하기를 소원했습니다. 불안한 삶의 연속입니다. 생명의 위협을 느낄 만큼의 두려움이 있는 삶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큰 실망과 깊은 낙심에 처한 환경을 만나기도 합니다. 보잘것없는 내 삶을 보면서 자괴감에 빠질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나를 존귀한 자로 여기시면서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시고 내 잔을 넘치도록 은혜로 채워주십니다. 그러므로 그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담을 그릇을 잘 준비해야 하겠습니다. 내 인생의 행복은 오직 하나님과 함께 할 때만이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고백합니다. 행복의 시작 예수 그리스도. 참된 목자가 되시는 주님만을 따를 때 만족함이 있고 영원히 여호와의 집에서 살게 되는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나와 같은 사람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날마다 놀라운 은혜로 채워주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매일 매 순간 함께하여 주시는 주님은 내 삶의 진정한 목자가 되십니다. 오늘도 나의 목자 되신 주님만을 따름으로 참 평안과 기쁨과 안식을 누리는 삶을 살아갈 뿐만 아니라 주님을 영원한 목자로 삼아 그분과 동행하는 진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기를. 행복의 시작 예수 그리스도. 빛이 있으라.